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자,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배웠지요.
聖霊様に出して私は勉強しました。
내가 아까 이제 상세하게 말씀 안 드려도 제가 대충 말씀을 드렸는데 성령은 이중사역을 한다고 그랬죠.
聖霊様は二つの働きをなさいます。
똑같은 성령인데 내 안에 임재로 들어오시는 성령이 있고, 그죠?
同じ 聖霊様なんですけど、私に望んでいらっしゃる聖霊様、 上から望んでくる 聖霊様、二つ聖霊様はいらっしゃいます。
아까 내가 했죠? 다 잊었습니까? 위에서 임하는 성령이 있다 그랬잖아요. 네, 위에서 임하는. 음. 그래서 성경을 보면요, 자, 요한복음 사 장을 봅니다.
聖書を見ますと、ヨハネの福音書よん章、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을 봅니다.
ヨハネの福音書よん章、よん章じゅうよん節見ますと、ヨハネの福音書よん章じゅうよん、
자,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자, 우리가 읽겠습니다.
ヨハネの福音書よん章じゅうさんじゅうよん読みます。
읽고 난 다음에 또 일본어로 읽, 읽으세요.
後でどうぞ。はい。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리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난 샘물이 되리라 하였습니다.
はい。にの人、いち、 に、 じゅうさん、じゅうよん。
이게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読みます。
그죠? 맞죠?
読みます。日本語で読 みます。
이거 물이 나오잖아요. 물. 물이 몇 번 나옵니까?
先生、
십삼 절에 물, 십사 절에 물, 물, 그 다음에 샘물 나오잖아.
じゃあ私 たちは
이걸 뭐 말하냐면 우리 안에서 나오는 샘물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물은요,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성령.
ここで指してるあの水というのは聖霊様を指しています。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성령이 오시는데 그분이 물이다.
イエ ス様を信じることによってイエス様は私に望 まれ、その 聖霊様は水のように
물, 물, 물이 돼가지고 내 안에서 계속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생기고, 예?
湧き出してくる。イエス様を愛 する気持ち。
계속 이 말씀에 자꾸 빠져가지고 말씀을 어, 먹고 말씀이 달단 말이야.
御言葉に浸されます、浸されるほど、御言 葉が美味し く感じるようになり、やっぱ聖会に入る、まあ、ま だまだ行 きたく、そのいろんなこう心を与えてくださる聖霊様
그리고 말씀을 자꾸 읽으려고 하고 그 집회 자꾸 참여하려고 하고 그런 마음을 주신 거야. 그게 뭡니까? 내 안에서 샘물이 막 올라와. 샘물.
샘물, 샘물, 샘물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내주입니다.
それが聖霊様の臨在。
내주. 할렐루야.
うちにいら っしゃる聖霊 様の働き。
예수님 믿는 사람에게 안에 성령이 싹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안 믿으면 성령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私がイエス様を信じながら聖霊様何の関係もありません。
아무 관계가 없어요.
何の関係もありません。本当に。
예수를 믿을 때 그 안에 성령이 들어가는 거예요.
イエス様を信じ る時こそ聖霊様が私たちに望まれる。
할렐루야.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イエス様を信じる時私に聖霊 様が望まれます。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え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私はあなた と共にいる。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그게
ヨハネの福音書じゅうよん章によくそれが書かれてあります。私があなたと共にいる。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십육 절 보면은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합독합니다.
じゅうなな節。ヨハネの 福音書じゅうよん章のじゅうなな節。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私 は父にお願い します。そうすれば父がもう一 人の助け 主、あなた方にお与えになります。その方は嘘 です。世のあなた 方は共におられるためです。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そ の方は信じる 御霊です。世は少なく とも見ることができません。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世は
저는 진리, 성령은 진리의 영이란 말이에요.
聖霊様は真理の御霊です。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능히 저를 모른다고 했어요.
世の、世の人たちはその方を受け入れ ません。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다고 그랬어요.
もう見ることもできない、知ることも できない。
성령을 알지도 못해요.
聖霊様は世の人 は分かりません。
세상 사람들은. 근데 예수님을 딱 믿으면 탁 들어가는 거야.
しかし、イ エス様 を信 じる人のことによって、聖霊様は私 たちに望まれる。
안에, 마음에. 그게 바로 내주하는 성령입니다.
内在されている聖霊様。
그런데 그런 성령이 있는가 하면 또 밖에서 내국에 팍 내려오는 거야.
そういう聖霊がいる同時に、外から
그죠? 어떤 분들은 기도원에 갔는데 기도원에 가만히 막 기도하고 있는데 막 불이 막 확 오는 거야.
来る聖霊様。あ る人が祈祷に行って祈っている時に、いきなり外から火がパーっ て
불이 내, 내게 뭐 그냥 큰 불이 팍 와서 막 자기를 덮치는 거야.
自分をこう追ってくる。
그거는, 그거는요, 임하는 성령이야.
それ は望まれ る。
내주하는 성령이 아니야. 임하는 성령이 확 있잖아.
内在されている聖霊じゃなくて、外から一方的に望んでくださる聖霊。
두 가지 사역이 있다.
聖霊様は二つの働きがある。内在されている聖霊様、外側から来る聖霊様。
할렐루야. 그래서 그건 또 우리가 성경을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요한복음 칠 장.
ヨハネの福音書なな章を見ますと、そういう聖霊様の働きでもう一回語られています。
음, 요한복음 칠 장.
ヨハネの福音書なな章さんじゅうはち節、さんじゅうきゅう節、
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여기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우리, 우리 읽습니다.
さんじゅうなな節 一緒に。
시작.
さて、祭りの終わりの大いなる日、イエ スは
명절 끝날 곧 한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에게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에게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だからです。
アメン。
여기 보니까 오, 이거는 샘물이 아니고 생수의 강이야. 생수의 강. 생수의 강은 뭡니까? 강, 강. 흘러간다는 거예요, 이게. 막 큰 이 물길이 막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거는 뭔가 하면요, 우리가 성령 받으면요, 내 혼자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또 살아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ですからこういうふうに生 きる川、生ける 水の 川のように流れているというのは、聖霊を受けることに よって私自分のた めだけに生きていくんじゃなくて、この水を流す
샘물은 그냥, 샘물은 자기에게 만족하는 거야. 만족. <laughs> 예? 예, 성령의 열매로 만족하는 거야. 근데 성령의 은사를 받아가 강물이, 강이 확 임하면 막 이게 엄청나게 해가지고 남을 위해서 사는 거야.
と いう意味です。
남을 섬기는 일에 남의 영혼을 보고 불쌍히 여기고, 예?
だから 人のために、人に仕えるために、聖 霊をこういうふうに受けることによって、人に 仕えるために私は生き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래서 그래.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막 싸우고 한다 합시다.
例えばですが、二人とか喧嘩するときに、
그러면 싸우는데 그 사람이 만약에 성령을 받았다.
まだ相 手の人が 聖霊を受けた人だったら、
그러면 한 사람이 그냥 물러나는 거야. 싸우지 않아.
聖霊の人は喧嘩しません。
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니까.
なぜ？相手の霊を憐れむから。
그 두 사람이 막 싸운다는 것은요, 아직 성령을 안 받고 둘이 똑같다는 거야.
二人 で喧嘩するというこ とは、聖霊を受けてない。二人とも二人は 同じ同士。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성령을 딱 받았다.
でもその二人の中で一人でも聖霊を受けた人は、絶対喧嘩受けられ、あの、打ってき ても、かかってきても絶対喧嘩しません。
더 달라지지. 왜? 생수의 강이 확 임하면서
聖霊を受けた人は、逆にその相手の人を憐れむ心を持つようになります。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거야. 무슨 마음으로? 무슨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主の御心を持っ て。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니까 불쌍히 여기는 거야.
主の御 心を持って、主の目で相手 を見 るから喧嘩をしません。
불쌍히 여기는 거야. 예.
いくら打っ てってかかってきても。
자기가 낮추는 거지. 그럴 때 상대방을 주님이 만지는 거예요.
そういう時に、私がそういうふうにすることによって相手の人を神様が触 れてくださる。
할렐루야. 어, 자기에게 막, 막 그렇게 강제해서 그냥 같이 그냥 개 들어가서 같이 해보세요. 그게 됩니까? 그게 안 되지. 도리어 역효과를 만드는 거지.
逆効果、効果になっちゃう。一緒に喧嘩しちゃってしまうと。逆効果になっちゃうから。
그래서 오늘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이거는요, 임하시는 성령이야.
望まれる、外から望まれる聖霊の働き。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십자가를 잡고, 좀 이따 십자가를 잡을 텐데, 회개하고 십자가를 잡을 텐데, 십자가를 잡고 여기서 막 이게 안수를 해보면 막 넘어가잖아요.
後で私が十字架を手 に持って、悔い改めて、ここで按手したり、もう倒れたり、いろん な
넘어가면서 막 이게 여기서, 예? 머리에 안수하면 막 넘어가면서 막 힘이 없어지면서 막 쓰러지는 거야.
頭に 按手する ことによって倒れちゃう。
그거는요, 밖에서 역사하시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それは外から働く聖霊の 働きです。
할렐루야.
外から働く聖霊の働き、聖霊の現れです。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여기 십자가를 잡고 넘어지고 그러는데, 어, 이게 뭐야, 이상하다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성령께서 만지시는
今日の 話、十字架を持ってちょっと倒れたりなんかして、あれは何なんだろうっておかしく思わない で、あ、聖霊様に触 れてるん だ、
성령께서 만지시구나. 아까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만 어, 그게 정말로 이렇게 되는 거네. 이렇게 하라고 내가 지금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聖霊様に触れてるんだということを悟ってくださ
할렐루야. 예, 그러면서 그 누워 계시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막 손이 지리지리합니다.
い。横に横たわっていると、手、手の、手の、手、手のひ らがなんかこ う電流が流れたり、胸が騒いできたり、
머리 끝이 막 지리지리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가슴이 막 가슴이 들렁들렁 막 이렇게 이게 막 온몸이 막 떨리기도 하고, 예.
うん、頭から足のてっぺんまでこうって揺れ た り、もっとひどくなるともうくるくるくるくるくるくる回って叫んだり、
그리고 심하면은 막 그냥 떼굴떼굴 구불기도 하고 소리를 막 치고 그냥, 예? 또 일어나서 막 찬양을 하고 막 그냥 주체를 못한단 말이에요.
立ち上がって賛美をして踊りながら、
주체를. 술 취한 사람 같이.
なんかまるでお酒酔ったような感じ。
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저 사람 왜 그래?
でも そ れを皆さん見てもお かしく 思わないでくだ さい。
어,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만 어, 성령의 만지심이 있구나.
それは外から望まれ聖霊様の現れであることを悟ってください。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そういうふうに考えてください。
손이 막 지리지리해요.
手が、手がチリチリ して、こう、天、 電流が流れてるような。
예, 그리고 이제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악한 영들 귀신이 나오려 그러면요 갑자기 몸이 차워져요.
悪霊が外に出よう、あ、悪霊が 外に出る、出 ろうとしたら、から、いきなり体が冷たくなってくる。
처음에는 막, 처음에는 막 이렇게 막 주님 막 역사해가지고 막 지리지리하고 막 이래가지고 막 기분이 좋았는데 어, 조금 있다 보니까 이게 뭐 자기 몸이 차워지는 거야.
体が冷たくなってくる。最 初、聖霊様の働きですご い気持ちが良くなるけど、後でなんか体が冷たくなるというのは、悪霊が出る、あれ、証。
그리고 막 무서운 거야. 그거는 왜 그러냐? 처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는 안에 있는 어둠을 밀어내기 위해서 막 하는 거야.
サイン、 サイン、サインで す。うん。
그러니까 지리지리 하다가 그 다음에는 안에 있는 악한 영들이 안 나가려고 하는 거야.
だから最 初聖霊様が望んだ時、こうチリチリした り、こうね、電流が流れるようなそんな感じで。
안 나가려고 그래. 안 나가려고. 그러니까 안에서 성령과 악한 영들이 전쟁이 일어나요.
で、あとはもうちょっ と言いますと、 体が冷たくなる。
그러니까요, 갑자기 몸이 막 차워지고,
これは聖霊様と悪霊の戦いの証 拠。
어, 갑자기 몸이 막 이렇게 팔이 꼬이고
体がいきなりこう曲がっていったり、 体が冷たくなったり、これは聖霊と 悪霊の戦いの証拠。
그래 되는 거죠. 자, 그럴 때, 그럴 때
そういう時、
여러분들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そういう時絶対皆さん恐れないでくださ い。
아, 아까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더만 그게 진짜 내 몸에 이, 이루어지네.
さっき牧師先生がそういうふうにおっしゃったの で、それ本当に私の体に起 きたんだって、ハレルヤって叫びながら、
내 몸에 이루어지네. 할렐루야 하면서 정말 계속 하면서 어, 내 안에 있는 어둠은 떠나갈지어다.
私の中暗闇から出ていけ、出てい け、私は神様 の子、私は神様の血が流れている。
떠나갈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 안에 예수님의 피가 있다. 그래 계속 명령을 해야죠. 그게는.
ずっとここな叫んで命じてください。
예. 말로 해도 되고, 안에서 말을 하지 않고 안에서 이렇게 해도 되고.
こっちでもう言葉で言っても いいし、心 の中で叫んでもいいし、どっちでもいいです。
자, 말로 해봅니다. 예.
いや、言葉で言ってみてもいいし、 言いましょう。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私は神様の子です。告 白してみましょう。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私は神様の子供 です。
나는 예수님의 피가 있다.
私の中でイエス様の血潮が流れ ている。
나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私はもう救われた神様の子で す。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私は救われた神様の子です。
내 안에서 떠나갈지어다.
私から悪霊が出ていけ。
예, 그렇게 하셔야죠. 계속.
アメン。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그네들이 떠나가면서, 어? 그리고 여기 우리 사모님도 그렇고, 사모님이 지금 밥을 하시지만은 전에는 밥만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삼 년을 계속 밥만 하고 순종했거든요.
前はずっとあのサモニ奥様がずっとさんねんかんご飯ばっかり作ったんだって。
예, 삼 년을 계속 순종했는데, 예, 삼 년을 마치고 난 다음에 바로 또, 어, 사모님께 능력을 주셔서, 예, 저하고 같이 이렇게 축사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さんねんかん従順して神 様 にさん ねんかんさんねんかんさんねん超えて神様が奥 様に 力を与えてられて、イエスの追い出しの力。
예.
今は一緒に ministry なさるんだって。
음, 그래서 이제 또 다니시면서 이렇게 이제 해드릴 텐데, 전도사님도 계시고 같이 이렇게 하실 텐데, 또 안교성 목사님도 계시고 같이 하실 텐데, 저 오시아 사모님도 계시고 다 여와 계시고 있습니다.
さんねんかんだよ。ご飯ばっかり作って。
대기하고 있어요. 하려고 지금.
今 ministry するために今チームが待機し てます。
<laughs> 딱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돌항아리 영성학교 졸업했어요.
こっちの卒業生です。
예? 예, 예,
ここのミあのヒーリング ministry の卒業生たち。
예.
さっき の熱い本を持って勉強なさった卒業生。
전에 이제 옛날에 이 년 전인가 이렇게 여기서 똑같이 했는데 어떤 장로님이 한 번 왔어요, 여기.
にねんまえに 同じようにある長老先生がうちに来た、来たんで すね。
어, 장로님 보니까 완전히 그냥 막 지식적으로 이렇게 충만한 사람이에요.
長老先生パッと見るとすごい頭 は固い。
성, 영이 이렇게 잘 몰라요.
知識ばっかり。
예. <laughs> 그런데 처음에 이렇게 첫날은 이렇게 했는데 막 멀뚱하게 앉아있더라고요.
霊の世 界わから ず。初めの ministry しても何の反応 なし。
그래 둘째 날을요, 둘째 날 하는데 어, 누워서 계속 하니까 어, 몸이 비틀어지는 거 있지.
丸太なよ。もう 二日目、横になった時 ずっとこう、もう ministry する だけ体がこう曲 がったり、
몸이 막 몸이 비틀어지면서, 예, 그러면서 막 소리를 크게 지르는 거야.
もう大きい声で、
나오라고 명령하니까 이 장로 이분 안에 있는 악하고 들어가 있더라고.
この 長老の中の足が出て いけって言ったら、大きい声、長老さんが叫び出して、叫び出して、
이 사람 하나님의 자녀라고. 너희들이 있을 곳이 못 된다. 나가라고. 예? 예. 나와라 하는 게 일본말로 뭡니까?
出てこい、出てこい、出てこい、
여, 영어로는 come out, out, 예.
Come out,
Come out.
come out.
예.
<laughs>
예. 그렇게 얘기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イエスの御名によって。
예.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이라거든요. 영어로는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똑같아요.
英語 でイエス様の御名によって、英語で言っても日本語で言って も日本語で韓国語で言っても、悪霊は全部わかります。
영어로 하나, 한국말로 하나, 일본말로 하나 다 알아들어요. 한국말로 다 알아들어요. 일본말로 말한다고 난 몰라 하는 게 아니에요.
どこの国の 言葉構わず、悪霊は全部わかります。
알아들어. 그 영의 세계에서는 알아들어요.
霊の世界では全部言葉はわかる。
예.
日本語、韓国語、中国語。
그래서 이 이제 요걸 말씀을 드립니다. 이걸 말씀을 안 드리고 하면요, 어, 자꾸 오해를 하고 오해를 해.
これを言わな いで ministry すると、みん なこう 怖がったり、
이게 뭐 이상한 거예요. 최면술 한 거 아닐까? 최면술이 절대 아니에요.
なんかこう催眠術じゃないのみたいな言われちゃう。
최면술은, 최면술은 최면 받고 나오면은 자기가 몰라요. 그걸 몰라요. 최면을 받고 나면 모른다니까. 자기 행위를 뭘 어떻게 했는지 몰라요.
催眠術を受けると自分が何し たかわからない。
그런데 이런 하나님이 만지시는 거는요, 최면술하고 다릅니다.
神 様に神様に触れる触られる ことは、
자기가 다 알아요. 다 알고 있어. 목사님 무슨 말하는 거 뭐 하는 거 다 자기가 알고 있어요.
牧師 先生が何をしたか全部わか るんだって。
알고 있어요. 알면서 이거 알면서 다 알고 있어요.
後で。
자기도 알고 아내 것도 알고 다 알고 있어요.
ハレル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고 이제 내일 이제 내일 본격적으로 막 벌어집니다.
明日はね、明日は本格 的に現れるようになりま す。
<laughs> 오늘 지금 십자가 잡아보는 거예요.
今日 は今のベーシックの土台を作り、
회개하고 십자가 잡아보는 거예요. 자, 십자가 안 잡아본 사람들은 오늘 다 잡아봐야 됩니다.
今日十字架ち ょっと手で触ってみよう。
자, 일본에서 오신 분 여섯 분 십자가 잡아봤습니까?
아니요、こころくにん全部十字架触ったこと ありますか？
예, 오늘 한 잡아보시고, 예, 그래, 예, 그래서 누가 계신 분들 사진도 좀 찍어주시고, 예, 뒷모양으로 찍어주니까 찍어가지고 보관하시고 그렇게 해서 한번 잡아보세요.
大きな十字架こう。ない。またこう、みんな 写真撮ってあげます。
그리고 지금 예수님, 예, 예수님하고 아주 가까워질 겁니다.
お互 いに。それイエスともっとこう親密になる体験、いい体験になると思いますので。
할렐루야. 예, 예, 할렐루야.
ハレルヤ。
예. 괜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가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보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무궁한 생명의 물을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보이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찬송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보이게 하셨네. 십자가 공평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어리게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보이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찬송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보이게 하셨네. 십자가 끈적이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보이게 하셨네. 할렐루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